보수를 기반으로 해서 윤석열 정권 퇴진당을 만드는 지금 이런 작업이기 때문에 거의 전부가 국민의힘과 직간접적으로 다 연결돼 있어요.
네네네.
기본적으로 이 구도 자체가 매우 매우 어려운 환경입니다.
예.
말 그대로 무명 용사들, 정말 잘못됐다, 바로 잡아야 되겠다, 그런 분들을 위주로 창당 발기인을 모았고 창당 작업도 그렇게 진행하려고 하는데 매우 긍정적인 흐름들이 많이 있습니다. 22대 국회는 5월 말 들어가게 되면 저는 기본적으로 변희재 대표하고 함께 보수 내에서 윤석열 탄핵의 어떤 움직임, 흐름, 운동을 만들어낼 겁니다.
예. 예.
그래서 올 하반기 안에 윤석열을 국회 탄핵을 시켜야 된다. 국회 탄핵에서 일단 대통령 직무가 정지가 되고 헌재 심판까지의 기간이 몇 개월 남아있단 말이에요.
예.
그 기간 동안에 그동안에 응축돼 있는, 축적돼 있는 국민적 에너지를 모아서 전 국민 총궐기 투쟁으로 조기 퇴진을 그때 이루어내야 된다는 것이죠. 헌재 탄핵까지 가서는 안 된다. 국회에서 직무정지를 시켜놓고 스스로 사퇴할 수 있게 국민들의 어떤 단합된 힘으로 몰아내야 된다.
예. 예.
그 다음에는 이제 대통령이 퇴진되고 사퇴하고 난 다음에는 공정한 선거를 통해서 다시 새로운 정권을 만들어야 되겠죠. 정권 퇴진당의 이번에 국회의원의 목표는 두 석입니다. 저 최대집하고 변희재 대표 두 사람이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.
예.
그게 아마 탄핵의 출발점이 될 거예요. 저는 목표가 명확하고 어떻게 이걸 앞으로 탄핵 투쟁을 진행시켜야 될 건지 시나리오, 그다음에 구체적인 조직화 방법론, 동원 방법 이런 데 대한 어느 정도 계획이 다 서있기 때문에 무지막지하게 돌파해 나가야 되는 거예요.
예. 최대 집!
윤석열이라는 자도 수사팀장으로서 포함되어 있습니다. 윤석열의 과거 범죄 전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감찰받은 사실이 있었습니다. 감찰은 대단히 비리 또 성적인 추문과 관련된 그런 감찰이었습니다. 소위 피의자로 들어온 어떤 사람, 여자, 형사 피의자가 된 여성과 동거를 이 사람이 했답니다. 윤석열이. 관련된 사람, 그 소송의 당사자가 계속해서 징계 요청을 해서 결국은 정직 1개월의 처분을 받았습니다.
특별수사팀장에 대해 정직 1개월.